와, 미쳤다! 와, 미친 씨, 와, 이거 뭐야, 캐릭터가 씨, 와, 떴어! 유아, 자, 반갑습니다. 드디어 오랜만에 돌아온 오늘의 컨텐츠 시청자 대리 상자깡 제2탄. 저번에 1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대리 상자깡을 본인도 맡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 끝에 제2화를 개최를 하게 되었고요. 오늘 총 4분의 신청자분을 모셨는데 저번 1회차 때 신청하셨던 분이 2회차에도 오셨어요. 희망 스킨 같은 경우는 저번과 똑같은 이유로 없다고 하시네요. <laughs> 자, 일단 하고 싶은 말. 안녕하세요 망객님, 또 접니다. <laughs> 처음부터 웃겨. 대리깡 이후 제 손으로도 한번 뽑았는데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 연속 참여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만약 된다면 이번 상자깡도 잘 부탁드립니다. 항상 소소한 행복을 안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신청자분 상자깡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와, <laughs> 뭐야? 어? 야, 뭐야? <laughs> 야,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에? 와우. 오! 호로로로로로? <laughs> 와, 중복 아닌데? 에? 와! <laughs> 뭐야? 와, 중복이긴 한데 또 떴어. 이야. 오늘 뿌신의 가오가 함께 하는데, 이거는? 야, 이거 진짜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아니 이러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내가 깔 때 안 나와. 예? <laughs> 아, 님 솔직히 말해봐요. 님 프롭나이트 <laughs> 개발자 아는 사람이에요? 와, 또 나왔어. <laughs> 와, <laughs> 블러드 메이든 컷. 야, 이거는 이분한테 후원 받아야겠네. 컷! 와, 또 나왔어. <laughs> 와, 존나 나왔어. 와, 미친. 아니, 끝났는데? 계정 주인분 필요한 스킨 다 뽑았거든요? 어떻게 레전더리 가실래요? 아니면 스탑 하실래요? 이대로라면 전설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오케이, 갑니다. 자, 바로 갈게요. 오, 홀리 쉣. 와, 중복 아니야, 미친. 이게 무슨 일이야. Wow, shit.
뭐였지?
오늘 뽑은 게 일단 보자. 블루골드, 메이블 코지 이브닝, 준교복, 아카샤 블러드 메이든, 할머니 티처, 노중복 서사만 무려 5개. 이분 축해네요. 축하드리고, 전설은 아쉽게 안 나왔지만 3차 대리가 있다면은 그때 한번 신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신청자분의 상자깡입니다. 자, 일단 이분 닉네임은 레전더리 소유자. 닉네임보다 좀 킹받긴 하네요. 저는 없기 때문에. 희망 개봉 횟수는 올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희망 스킨은 교복준. 교복준은 첫 번째 신청자분이 가져가셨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운 좋아요. 교복준을 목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득! 오늘 미쳤다! 와! 오늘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날이라고. 메이블 더블 초콜릿 축하드립니다. 자, 바로 장착. Wow, shit. 하나, 둘, 셋. 와, 끝! 끝났어. 와, 준 교복 아날 student 끝! 올인 요청하셨는데, 자, 일단 이분의 희망 스킨은 케이트 레전더리라고 하십니다. 하고 싶은 말, 자기 전 자장가처럼 보다 잠드는 방송입니다. 항상 트위치에서 시청 중이에요. 화이팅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laughs> 2,400원 안에 케이트 레전더리를 뽑아야 되는데, 그나마 좀 믿어볼 수 있는 건덕지는 오늘 내가 운이 굉장히 좋다. 앞에 두 분이 전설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전설 운이 여기에 몰려있을 수도 있어요. 싸한데? <laughs> Wow! 설마! Wow! Shit the fuck, man! 오케이. 자, 일단 이득 받고요. Wow. 그렇지! 하나, 둘, 셋! Wow. 축하드립니다. 아이작 프르 골드 크! 하나, 둘, 셋! 아, 까비. Wow! 전설 축하드립니다. <laughs> Catch me fucking if you can, man. 아, 자, 요렇게 해서 세 번째 신청자분 결과는 노중복 서사 2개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마지막 신청자분이신데요. 희망 스킨은 뿌까 빼면 아무거나 레전더리 떴으면 좋겠습니다. 프롭나이트 하면서 한 번도 상자깡을 안 해보셨다고 하네요. 대신 잘 뽑아주시리라 믿습니다. 망해가는 프롬나이트에서도 재밌게 방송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꾸준히 잘 보겠습니다. 라고 하셨네요. 진짜 아무것도 없나? 볼게요. 와, 진짜 깔끔한데? 일단 진짜 뭘 뽑아도 이득이에요, 이분은. 자, 그러면은 네 번째 계정 주인분의 상자깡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뽑아도 이득이에요.
꿈을 잡을 수 있어요. 잘 떴어. 이거는 오히려 길몽이야. 그렇지! 하나, 둘, 셋! 오케이. 메이블 더블 초콜릿 축하드립니다. 와, 그렇지! 하나, 둘, 셋! 와, 그렇지. 크리스 선샤인 이서사, 예, 축하드리고요. 와, 그렇지. 서사 3개째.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일단은 할머니 티차 축하드리고요. 3서사. 오늘 진짜 내 서사운 미쳤다. 와. 와, 그렇지. 바로 하나, 둘, 셋! 와, 미쳤는데? 준교보 아르널 스튜덴트 큰! 와우, 제르맨. 오케이. 크리스 스카이라이트. 와우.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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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제발. 컷! 아오. 오, 이건? 자, 일단 나와라송 들어야겠죠? 와, 미쳤다! 와, 미친 씨, 와, 이거 뭐야, 곁에 떴어, 씨! 와, 떴어! 와, 전설 떴어, 미친! 떴어! 드디어, 와, 전설 떴어, 미친! 와, 게다가 케이트 떴어, 글라이더 축하드립니다! 미쳤다! 와, 이분 미쳤다. 이분이 축기였다. 이분 서사 9개, 케이트 글라이더 전설 뽑았지, 준 교복 뽑았지, 이거 레전드. 이분, 이 사람이 축캐네. 와, 미쳤다. 계정 내가 가질게. 자, 요렇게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최소 본전 이상 다 뽑아가셨어요. 두 번째 상자깡 신청한 이 네 분이 승리자입니다. 만약 다음에 3차가 있다면, 아, 나도 할걸 이라고 생각되시는 분이 혹시나 있다면 다음 3차가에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재밌었습니다.